할렐루야. 오늘은 삼월 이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십칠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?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? 너희 마음이 둔하냐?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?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? 아멘. 오늘 마가복음 팔 장의 본문의 내용은 이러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들을 떠나시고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벳새다라는 지역을 향해 이동 중이셨습니다. 그런데 이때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. 바로 이 배를 타고 이동 중이었던 이들에게 먹을 식량이 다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. 이들이 가진 것이라고는 고작 떡 한 개뿐이었던 것이죠. 당시 예수님의 사역에서 제자들은 늘 끼니를 챙겨야만 했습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은 정착이 아닌 늘 어디론가 유랑하시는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항상 식량을 담당한 제자들은 미리 끼니를 준비하고 그것을 챙기고 다녀야만 했던 것이죠. 그런데 오늘 그 식량을 꺼내보는데 나온 것이 무엇입니까? 네, 고작 떡 한 개뿐이었던 것입니다. 작은 이동과 굶주림으로 인해 제자들은 이제 그 자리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불편함을 막 표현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이 식량의 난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염려하기 시작하죠. 근데 여러분, 여기서 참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. 제자들은 앞전에 어떤 사건들을 경험했을까요? 네, 오병이어의 사건과 그 뒤를 이어 칠병이어의 사건을 경험했습니다. 하나님의 그 기적과 표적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그것을 몸으로 경험한 자들이었다는 것이죠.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그 사건이 이제 일어나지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 속에서 제자들은 또다시 똑같은 문제 앞에 넘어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. 심지어 그 기적의 장본인인 예수님께서 바로 내 눈앞에 계셨는데도 말이죠. 여러분, 우리는 때때로 이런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바라보면서 쯧쯧쯧하고 혀를 내두르곤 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죠. 우리에게 만약 지금 예수님이 계신다면 나는 이 믿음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거야. 나는 예수님만 옆에 있으면 내 신앙은 올곧게 성장해 갈 수 있을 거야. 나는 저렇게 연약한 믿음과는 달라. 여러분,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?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제자들의 모습은 이렇게 연약하고 흔들리기 쉬운 것이 우리 인간의 믿음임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지금도 예수님께서 내 옆에 있다고 한들 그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또다시 문제 앞에 의심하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낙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것이죠.
여러분, 그렇다면 이렇게 이처럼 흔들리는 인간의 믿음, 이 연약한 믿음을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안에서 굳건히 지켜나아갈 수 있을까요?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. 아멘. 여러분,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. 여러분, 믿음은 그래서 단순한 현상과 기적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믿음은 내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 비로소 그 말씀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이죠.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 그 생명력 있는 말씀이 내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내 삶 가운데 일으키시는 기적을 우리가 비로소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의 사역은 단순히 기적만 딱 보여주시고 그러니까 믿으라는 식의 방식이 아니셨습니다. 예수님 늘 기적 이전에 말씀을 먼저 선포하시고 그리고 그 예시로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어 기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. 그것이 때로는 병자들을 고치는 치유의 기적으로, 때로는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으로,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는 더 놀라운 비밀들이 가득하지만 우리의 시선에 맞추어 하나님 나라가 이런 곳이다, 이렇게 너희의 생각과 감각을 뛰어넘는 너무나도 놀랍고 영광스럽고 존귀한 곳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. 그리스도의 말씀이 먼저 선포되고 그 뒤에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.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이러했던 제자들의 모습은 이후 어떻게 달라졌을까요? 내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주신 그 지상명령의 말씀을 이들이 붙잡았을 때 그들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, 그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었을 때 제자들에게는 놀라운 삶의 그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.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 기적이, 그 예수님과 동일한 그 기적이, 그 놀라운 사건과 은혜가 동일하게 그 제자들의 삶 가운데 마구 부어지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진짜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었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기적에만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을 넘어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. 바라기는 오늘 하루 칠 분으로 하루를 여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께 이제는 기적을 넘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이 열리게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래야 세상 가운데 살면서 세상 아래가 아닌 세상 위를 걷는 그리스도인, 믿음으로 물 위를 걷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 아멘.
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